반갑습니다. 부동산 국가대표를 꿈꾸는 국대공인중개사 소장 하장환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대구광역시 남구 대명동에 나와 있습니다. 대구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인 중에 꼭 한두 분은 대명동에 거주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만큼 선호도가 높고 찾으시는 분들이 항상 있는 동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은 대지 백육 평, 건평 백육십삼 평, 지상 사 층 이십이 년식 신축급 건물입니다. 그럼 일 층부터 천천히 살펴보시겠습니다. 어, 지어진 지 삼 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건물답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천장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씨씨티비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곳은 문은 잠겨 있는 것 같습니다. 주차 공간 여덟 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는 모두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가스도 보시겠습니다. 가스는 지금 세 집이 잠겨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네, 일 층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씨씨티비 사 채널로 운영 중이고 일 층 소매점으로 되어 있지만 주택으로 이용 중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현재는 점검 중으로 작동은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층도 보시겠습니다. 네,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벽면은 노출 콘크리트에 에폭시를 바른 느낌으로 되어 있고 관리하시기에는 편할 것 같습니다. 이 층은 네 개 호실이 있습니다. 세대 구성으로는 일 점 오 룸 두 개, 투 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도 쪽은 타일로 되어 있고 타일 파손 흔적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럼 삼 층도 보시겠습니다. 네, 삼 층에 올라왔고요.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한 구조로 네 개 호실이 있고 일 점 오 룸 두 개, 투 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보시면 타일이 파손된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역시 다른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사 층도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네, 사 층 올라왔고요. 사 층은 두 개 호실이 있습니다. 투룸 하나, 쓰리룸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 옆에 보시면 타일 파손된 부분이 확인이 되고 또 다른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옥상 방수는 되어 있고요. 다른 잡동사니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옥상이 대지가 크고 하다 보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세입자분들이 고기도 한 번씩 구워 먹고 하신 것 같아요.
자, 그럼 자세한 내용 살펴보러 가보시겠습니다. 자, 그럼 자세한 내용 살펴보시겠습니다. 이공이사 타경 오팔구구 매각기일은 팔월 십구일로 잡혀 있습니다. 대지 백육 평, 건평 백육십삼 평이며 지상 사 층 이십이 년식 건물입니다. 감정가 십칠억 칠천만 원에서 현재 반값인 사십구 퍼센트 금액인 팔억 육천만 원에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이어서 임차 현황과 등기부 현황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임차 현황 살펴보시면 대항력 있는 세입자 없으므로 인수되는 보증금 없으며 등기부 현황도 보시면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른 권리는 없으므로 낙찰 후 모두 소멸됩니다. 그럼 오늘 경매 물건지 위치도 보시겠습니다. 대명역과 안지랑역 중간쯤에 오늘의 경매 물건이 위치하고 있으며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대명동은 세입자 선호도가 높은 곳 중 한 곳입니다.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러닝이 유행하고 있는데 러닝하기 좋은 두류공원과 가벼운 등산을 할 수 있는 앞산이 가까이 위치하고 있고 젊은 분들이 자주 찾는 동성로 그리고 교동까지도 가깝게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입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인근 지역 낙찰 사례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지 칠십 평 감정가 십일억 팔천만 원에서 육십사 퍼센트 금액인 칠억 오천만 원에 낙찰된 사례가 있었으며 또 다른 물건은 대지 칠십팔 평 감정가 십이억 이천만 원에서 오십구 퍼센트 금액인 칠억 천구백만 원에 낙찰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 밖에도 반값으로 진행 중일 때 오십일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선에서 낙찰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현재 그럼 매매 시장에 나와 있는 매매 물건들도 살펴보시겠습니다. 대지 칠십사 평 십육 년식 건물이 십사억 원에 확인이 되며 평당 가격으로는 천팔백칠십칠만 원으로 확인이 됩니다. 또 다른 물건도 보시면 대지 백십일 평 이십 년식 건물이 이십이억 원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평당 가격으로는 천구백칠십오만 원으로 확인이 됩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은 구백만 원 후반에서 천백만 원 초반선에서 낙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월 임대 수익과 수익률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총 열한 개 호실이 있으며 소매점 주택으로 이용 중이며 삼백에 사십오만 원, 일 점 오 룸 삼백에 오십, 네 개 호실, 투룸 오백에 오십, 다섯 개 호실, 쓰리룸 오백에 육십오로 계산하면 관리비를 포함한 월 수익 오백팔십오만 원 예상이 되며 예상 입찰가 오십팔 퍼센트, 신탁대출 이용을 가정하여 이자를 제외한 연수익 이천육백만 원, 수익률 십삼 퍼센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장단점 확인으로 최종 점검 해보겠습니다. 장점 첫 번째로 임차 선호도가 높은 동네에 있다는 점입니다. 장점 두 번째로 신축이라는 점입니다. 마지막 장점 세 번째로 직접 거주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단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점으로는 세대수가 조금 적다는 점입니다. 임차 선호도가 높은 대명동에 위치한 신축급 다가구주택 경매 물건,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